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대형 이벤트 세로 변형이 공개되었습니다. 최근에 복귀, 뉴비 질문이 많아서 일단 그것부터 답해드리겠습니다. 뉴비, 지금 시작해도 괜찮나요? 라는 질문에 네, 그렇습니다. 다음은 복귀자들의 질문. 복귀할 만함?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물어보고 복귀할 거면은 복귀하지 마시고 그냥 다른 게임 하시고, 이미 복귀했으면 어쩔 수 없습니다. 평소에 하던 대로 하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복귀자에게 이제는 거지런 그렇게 빡세게 안 해도 된다 라고 하는데 제 생각은 그렇지 않습니다. 거지런 여전히 하셔야 됩니다. 전진기지에서 작전 보고서 많이 줘서 그거 받으면 된다는데, 네, 그런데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뉴비와 복귀자에게 다르게 이야기한 건요, 기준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복귀를 했던 분들은 예전에 좀 빡세게 했던 분들이 섞여 있을 수도 있고, 최소한 개조 인형 한 세 개? 다섯 개 정도는 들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나온 개조 중에서 뭐가 좋은지 알아보고 개조를 또 하고 싶겠죠. 그런데 개조를 하면요, 작전 보고서 많이 필요합니다. 거지런 다시 하셔야 돼요. 근데 왜 거지런 편해졌냐는 얘기가 나오냐? 알리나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알리나런은 일종의 자동사냥입니다. 알리나런을 모르시는 분들에게는 자동사냥이라고 설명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아마도 복귀자들은 그 자동사냥을 바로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리나런에 대해서 알아보고 알리나런을 하시면은 피로감은 덜어져요. 하지만 그래도 거지런을 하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뉴비들, 뉴비들은 대형 이벤트 때 하는 게 조금 더 낫습니다. 여러분은 어차피 하드 모드는 클리어 못합니다. 그렇지만 노멀 모드에서 주는 보상이 꽤 괜찮거든요. 평소에는 대형 이벤트가 없죠. 그래서 받을 수 없는 보상을 지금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뉴비에게 지금 시작하기 좋다고 말하는 이유, 알케미스트 때문에 그렇습니다. 알케미스트, 여러분은 최대한 빨리 시작을 해서 이 알케미스트라는 유닛을 얻으셔야 되는데, 이거는 일정 레벨이 돼서 혼합세력 포획이 가능해져야 잡을 수 있는 애입니다. 알케미스트, 여러분은 못 먹을 수도 있어요. 웬만한 가차 확률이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이잖아요. 하지만 알케미스트를 여러분이 먹을 수 있는 확률은 그 정도 확률보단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도를 해보라는 거예요. 자, 다음은 기존의 게임을 하고 있는 유저들을 위해서 하는 말. 개조 당장 하지 마세요. 리엔필드 카구팔 구십이 시 오십육 다시 일 나왔잖아요. 하지 마세요. 일단 대형 이벤트에서 사통소자를 또 보상으로 나눠줄 거잖아요. 그거를 받고 그 다음에 올라오는 공략들을 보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차피 스토리 미는 데는 기존에 가지고 있는 인형들로도 충분하니까요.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뉴비분들은요, 제가 만든 영상들 중에서 뉴비 가이드 재생 목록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전술인형 집중 탐구 이 시리즈를 한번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 다음에는 주입식 공략, 이걸 보시면 편합니다. 복귀자들은 상태가 너무나 제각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명확한 기준을 주기가 힘들어요.
엠포 개조가 없으면 뉴비니까요. 그냥 뉴비용 공략을 보셔야 될 겁니다. 그렇지 않고 한 일, 이 년 전에 그만뒀다, 좀 기다렸다가 커뮤니티에 올라오는 공략들 보시고 자신에게 없는 인형들 확인해서 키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당분간 앞으로 대형 이벤트에 집중하는 영상들을 올릴 겁니다. 금요일에 바뀌고 나서 저도 빨리 스토리 녹화를 해서 영상을 올리고 랭킹전 맵에 도전을 할까 합니다. 쪼개고 쪼개서 어려운 적을 상대하는 제대들, 그런 거를 저 나름대로 영상을 만들어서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정리가 잘 돼 있는 참고할 만한 영상은요, 제가 이미 업로드 해놨잖아요. 세 개, 전투 포함된 거, 전투 포함되지 않은 거, 삼백십칠만 점 영상이 있습니다. 그거를 당분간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주말부터 시작되는 세로 변형 재미있게 즐겼으면 좋겠네요. 스토리도 기대가 되고 이번에 나올 어려운 적들도 개인적으로 아주 기대가 큽니다. 최대한 빨리 재미있는 제대 구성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공지를 봤는데 점검 전, 점검 후 뭔가 좀 이상한데? 점검 후 시작해서 점검 전까지만 하는 게 랭킹전 아닌가?